정말 충격적입니다. 어떻게 이 19년식 하이브리드 차량이 2천만 원 초반대에 있는지 굉장히 놀라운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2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 추천이라는 주제로 차량을 한 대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2천만 원이라는 금액 자체가 굉장히 애매하죠. 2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하이브리드라고 생각을 하면 연식이 굉장히 오래되거나 키로수가 굉장히 많이 됐거나 아니면 비선호 브랜드의 차량이거나 이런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요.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인기가 많은 브랜드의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실제로 저희 중고차 4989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업로드 할 때마다 바로바로 판매가 되던 굉장히 인기 많은 매물입니다. 연식 또한 굉장히 좋은 연식으로 정말 저렴한 가격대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굉장히 궁금하시죠? 충격적인 오늘의 매물 바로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10만 원씩 공짜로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조건 없이 누구나 10만 원씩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링컨을 대표하는 고급 세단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바로 링컨 MKZ 하이브리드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링컨 MKZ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입을 하실 때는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지는 않지만 옵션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통풍 시트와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풀옵션의 MKZ 하이브리드 차량이란 거, 이 차량을 2천만 원 초반대 준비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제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요, 2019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도 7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당연히 무사고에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출고 이후 저희가 6개월 동안은 성능 보증을 해드릴 수 있는 세이프티 6까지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출고 이후 반년 동안에는 걱정 없이 타셔도 될 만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 무엇보다도 엄청난 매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 거기다가 공인 연비 20km라는 말도 안 되는 연비도 가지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외관 관리 상태부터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에 걸맞게끔 굉장히 모던한 투톤의 링컨 정품 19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자체도 컨티넨탈 굉장히 고가의 브랜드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또한 이렇게 일체형의 리어 램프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이 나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정말 충격적입니다. 어떻게 이 19년식 하이브리드 차량이 2천만 원 초반대에 있는지 굉장히 놀라운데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그만큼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옵션부터 살펴보시면요, 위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가 굉장히 넓게 열리죠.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열리는 썬루프 개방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2열에서도 굉장히 넓은 시야감 같이 확보하시면서 주행 즐기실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트 쪽으로 보시면 통풍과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통풍이 빠진 MKZ 하이브리드 차량이 있는데 오늘은 풀옵션의 차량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ambient light가 굉장히 진하게 나오기 때문에 야간 주행하실 때 굉장히 분위기도 함께 느끼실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운데 보고 계신 디스플레이 화면 자체도요, 인치수도 굉장히 적당한 크기로 보여지고 있고요. 터치 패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당연히 선명하게 잘 나온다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요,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모던하게 잘 빠져 있죠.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실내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가운데 보고 계시는 것처럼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버튼 3단계로 조절 가능하시고요. 핸들 열선 버튼도 따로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도 살펴보시면 확실히 이 링컨 자체는요, 무게감 자체가 다른 것 같습니다. 핸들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즈프리 리모컨, 그다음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는데요. 차간거리 유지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 거기다가 차선 이탈 기능까지도 장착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하이브리드 중고차를 살려면, 거기다가 2천만 원대 하이브리드 중고차를 살려면 요 정도 컨디션은 돼야 되는 것 같습니다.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하고요. 2019년식에 8만 킬로밖에 채 타지 않은 링컨 MKZ 하이브리드 판매 금액 굉장히 궁금하시죠? 오늘 이 차량 판매 금액이요, 2,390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위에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